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입니다. 올 뉴 G G80 차량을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 G80 차량은요, 연식도 굉장히 좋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대형 차량 구매하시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옵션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옵션 또한 거의 풀옵션급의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올 뉴 G G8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올 뉴 G G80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올 뉴 G G80 차량은요, 이 점 오 터보 모델과 삼 점 오 터보 모델 이 두 가지의 엔진 트림으로 나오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추가되어 있는 옵션 좀 설명드리면, G 팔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을 모아놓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G 팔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하이테크 패키지라는 옵션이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적용이 됩니다. 이 하이테크 패키지 안에는요, 헤드램프가 지능형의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계기판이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적용이 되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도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기본 적용이 되는데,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에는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 그리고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증강현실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 적용이 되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대형 차량으로 꼭 필요한 around view 옵션 또한 적용이 되고, 그리고 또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라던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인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갑니다. 좁은 공간에서 차를 앞으로 뒤로 뺄 수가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안전과 관련된 옵션, 그리고 편의적인 옵션이 다수 들어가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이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도 적용이 돼요. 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에는요, 이 열에 공조 스위치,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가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후석 커튼이라던가 사이드 커튼, 그리고 다기능 armrest가 적용이 되어 있는 이런 고급 옵션이 들어가 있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G 팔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을 한데 모아놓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G G80 차량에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 파퓰러 패키지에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이고 여러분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옵션인데 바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 아닙니다. 이 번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은요, 그냥 가죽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다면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은요, 실내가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고요, 리얼 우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모든 부분들이 최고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시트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브라운색의 시트 색상을 가지고 있어요. 이 G80 구매하시는 분들 열 명 중에 여덟 분은 브라운색의 시트를 찾으실 만큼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의 그런 색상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브라운 색상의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연식도 굉장히 좋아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등록했고요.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이 올 뉴 G80 차량은요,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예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 신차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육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넉넉한 신차 보증 기간 동안 보유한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실내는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놓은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먼저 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올 뉴 G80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올 뉴 G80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서 파퓰러 패키지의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 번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그리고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의 굉장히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오직 경원모터스만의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올 뉴 G G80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지능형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는 G G80 차량이고요. 범퍼 라인 부분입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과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과 그리고 방패 모양의 레드 센서, 그리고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반자율주행과 그리고 around view 옵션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깔끔하죠. 깔끔한 지능형의 헤드램프를 보이고 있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그렇지만 살짝의 스톤 칩이 살짝 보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이, 아, 이쪽은 살짝 문콕이 보이긴 하네요. 그 외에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 앞쪽 타이어 tread 한 팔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 타이어 tread는 한 육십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 뉴 G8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트렁크 라인 쪽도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부분입니다. 범퍼 라인 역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제네시스라는 레터링과 그리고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버튼 자리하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올 뉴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대형 차량에 걸맞는 깔끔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휀다, 그리고 뒷문 사이에 단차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한 외형 컨디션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의 뒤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뒤쪽 부분의 휠은 굉장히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와 뒷문과 앞문 사이에 단차 전혀 없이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휠은 굉장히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차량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어요. 외관 상태 굉장히 좋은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휠 상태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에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 추가가 되어 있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실내도 한번 살펴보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보시면 리얼 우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죠. 메모리 시트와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굉장히 깔끔한 도어 트림 확인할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리얼 우드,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ambient mood lamp가 은은하게 빛나고 있고요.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퀼팅들도 정말 고급스럽지만 이 색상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라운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을 열었을 때 딱 느낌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확 받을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브라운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리얼 우드와 모든 부분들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가죽 부분인데 가죽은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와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올 뉴 G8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 실내 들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육만 육천육백구십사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역시 이천이십이 년 차량이고요. 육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엔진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식이고요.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히 남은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색깔이 변해요. 정말 고급스럽죠.
이런 고급스러운 계기판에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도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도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주행거리 육만 킬로미터대의 깔끔한 핸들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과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운전 보조 조향 기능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과 그리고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오늘 준비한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돼요. 그래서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이렇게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도 완료하고요. 또 출고할 때 엔진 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 출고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또 서비스로 유리막 보호제거든요. 이게 이제 세차하시고 나서 마른 걸레로 닦아주시면 유리막 보호할 수 있는 유리막 보호제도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십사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풀 터치식이죠. 터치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고요. 기능도 정말 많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빌트인 캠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로 해서 이 영상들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빌트인 캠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 외에도 기능 정말 많죠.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 들으시고 영화 시청하시고요. 폰 프로젝션 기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 들어가 보시면 차량에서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을 직관적으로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전방 안전, 운전 주의 경고, 속도 제한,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까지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앞차와의 간격도 조절해주고요, 속도도 조절해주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지도 들어가 보시면 올 뉴 G80 차량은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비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할 걱정이 없는 자동 업데이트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이죠. 그리고 네 번째 버튼 눌러주시면 삼백육십 도를 다 확인을 하면서 주차나 출차를 할 수 있는 쓰리디 around view 옵션 또한 들어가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셔가지고 증강현실 내비 클릭해 주시면 앞쪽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표시가 되는 증강현실 내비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오시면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풀 터치식이에요. 바람 세기나 바람 방향 이런 모든 부분들을 풀 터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열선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 이 열선 통풍 시트 또한 다 터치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런 풀 터치식의 패널을 자리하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이제 물리적으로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과 그리고 공조 스위치를 켜고 끄고 싱크 버튼은 물리적인 버튼을 가지고 있는 이 터치 패널과요, 물리적인 버튼의 조화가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그걸 조절할 수 있는 디아이 셔틀과 오토 홀드 버튼 기능이 자리하고 있네요. 그리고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는 두 개의 스마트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 키에 차를 앞뒤로 뺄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굉장히 깔끔하죠. 리얼 우드와 그리고 브라운의 가죽 마감, 그리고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굉장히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꽂는 곳은 위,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동 커튼의 버튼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전동 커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눌러주시면 커튼이 올라가고요. 내려가는 전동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빌트인 캠이죠. 빌트인 캠이 들어있기 때문에 빌트인 캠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썬루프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어요. 정말 고급스럽네요. 리얼 우드도 정말 고급스럽고요. 그 아래쪽으로 ambient mood lamp도 고급스럽지만 이런 모든 부분들이 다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도 적용이 되어 있는 브라운색의 실내와 이런 ambient mood lamp, real wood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 하고요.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 팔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리얼 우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죠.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뒤쪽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수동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플라이비 커튼 자리하고 있고요. 옆쪽에서 본 올 뉴 G 팔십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인데 역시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운 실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뒤쪽 좌석 가죽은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네요. 굉장히 깔끔한 뒤쪽 좌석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모든 부분들이 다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요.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뒤쪽 좌석의 armrest 또한 리얼 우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실내 들어가서요. 뒤쪽 좌석 실내 armrest 부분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 팔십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역시 굉장히 넓은 실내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손끝만 살짝 닿습니다. 그리고 무릎 공간도 굉장히 여유스럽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를 가지고 있죠. 바람 세기, 바람 방향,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와, 그리고 뒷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이 armrest 부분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자리하고 있죠. 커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뒷좌석 커튼 버튼도 가지고 있고, 간략하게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다기능 armrest를 가지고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시그니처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트 색상과 거의 뭐 색깔이 비슷한 고급 스웨이 재질의 세무 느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라이닝을 또 가지고 있어요. 이 차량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가 되어 있죠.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데 파노라마 선루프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앞쪽 좌석 해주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개방이 되고 있는데 굉장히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카메라에도 다 담기지 않죠. 그만큼 개방감도 좋고 굉장히 큰 파노라마 선루프를 가지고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입니다. 자, 이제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올 뉴 G 팔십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 점 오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옵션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죠. 일단 G 팔십 차량 꼭 필요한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고요. 하이테크 패키지가 적용이 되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이런 G 팔십에 꼭 필요한 옵션을 모아놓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G 팔십 차량으로 굉장히 찾아보기 힘든 옵션인데 바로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거기에 대해서 실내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이 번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고 리얼 우드, 그리고 모든 부분이 최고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브라운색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옵션 또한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올 뉴 G 팔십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옵션 정말 풍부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실내 브라운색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파노라마 썬루프, 그리고 거기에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거기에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동안 아주 넉넉히 남은 올 뉴 G 팔십 차량을요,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입니다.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오늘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